안녕하세요. 태평양 인문단의 문제.
발화.
코벨입니다.
지난 시간 저희가 첫 방송이었는데요. 저희 세 명이 그냥 떠드는 이야기들이 어떠셨는지 모르겠습니다. 뭐 공감이 되셨는지 모르겠는데, 그럼 자, 오늘도 다시 한번 떠들어 보겠습니다. 문과대생이 이 세상에서 살아남는 방법, 혹은 그 이야기를 함께 하시죠. 태평양 인문단 이 회 시작합니다.
이 회가 시작했습니다. 그 문제님이 오프닝 하니까 목소리가 많이 달라지네요.
<laughs> 어떻게 달라지시?
<laughs> 목소리가 일단 약간 톤이 조금 높아졌고, 그리고 그 대화 중간중간에 텀이 좀 사라졌어요.
아,
역시 읽었다는 거죠.
아, 그쵸. 나름 연습했습니다.
<laughs> 그 편집했을 때 그 중간중간에 말에 이렇게 좀 간격이 많아서 그런 부분이 뭐랄까 그 문제의 특징이라고 생각했는데, 아, 쓸데없는 이야기였고요. 바로 우리 본 얘기에 시작하죠. 처음 순서는 주사부리인데요. 주사부리 주제 이번엔 누가 준비했습니까?
네, 오늘은 제가 준비했습니다.
아,
네, 저번 주에 엠비티아이에 이어서 시사적인 문제로 한번 제가 좀 있어 보이게 떠들어 보려고.
아, 우리, 우리 시사 좀 압니까? 우리가 왜 자꾸 시사적인? <laughs>
어, 제가 오늘 가지고 온 거는 문해력 논란이라고
아하.
어.
할 수 있는데요. 이게 최근 중고등학생 교과, 교과서나 뭐 교실에서 좀 흔히 말하는 어려운, 이, 어려운 문, 문장, 단어, 이런 한자어로 된 것들을 전혀 이해가 안 되는 상황이어서 그런 아예 소통이 안 되는 좀 어려운 상황까지 온 것도 있고, 또 최근 기생충 영화에 대해서 이동진 영화평론가가 정말 한 줄 평으로 짧게 적었는데 이게 아주 좀 논란이 된 적이 있어요.
그렇죠.
음.
네.
예, 그게 어려운 한자어를 좀 써서 그런 건데, 이제 저는 그거를 받아들이는 이 사회의 조금 분위기, 태도가 약간 좀 이전과는 많이 달라진 것 같아서 좀 이 주제를 가지고 한번 이야기를 해볼까 싶습니다.
네, 재밌을 것 같네요. 예.
주, 그 주제를 좀, 좀 포괄할 수 있는 하나의 좀 제목 같은 게 있나요? 문해력 문제다.
아, 주제라고 하면은 어려운 말 쓰지 마, 나를 이해시켜줘, 이겁니다.
뭐 이게 문, 아.
간단히 얘기하면.
어, <laughs>
어.
예.
어, 일,
<laughs> 어.
야, 이건, 이건 저의 약간, 어, 저의 생각이 들어간 내용이기도 한데, 이동진 영화평론가가 했던 그 어려운, 어려워 보이는 그런 영화평을 사람들이 거부감을 보이는 모습에 있어서 약간 좀, 아, 이건 아니다.
음.
좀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어, 그 어떤 얘기를 했나요? 저는 잘 모르겠어요. 이동진 영화평론가가 어떤 이야기를 했죠?
어, 일단 이게 한 줄 영화평이니까요.
네.
어, 이동진 영화평론가가 정말 짧게 기생충에 대해서 상승과 하강으로 명징하게 직조해낸 신랄하면서도 처연한 계급 우화, 이렇게 했, 했거든요.
아하.
음, 어렵긴 하네요.
음.
네, 이거 뭐 조사 같은 거 빼면 다 한자어죠. 그냥 한, 한자죠, 그냥.
네.
그렇죠.
예.
예, 근데 이게, 근데 이 짧은 단어에서 가지고 있는, 한자가 가지고 있는 그런 의미들을 보고, 보- 알게, 알고 읽으면 충분히, 아, 이러이러한 의미를 가지고 썼구나, 알 수 있는데,
상승과 하강으로.
음.
이 사람들의 반응은, 너 왜 아는 척 하냐? 뭐 어렵다.
음, 네.
어, 왜, 왜 쓸데없이 어려운 말을 써서 있는 척을 하냐? 뭐 이런 반응이 대부분이었거든요. 그래서,
아,
네, 기억합니다. 예.
아니, 근데 저는 이게 뭐, 뭐, 상승과 하강으로 명징하게 직조해낸 신랄하면서 처연한 계급 우화라고 했죠.
예. 그래서, 네.
저는 개인적으로 그, 뭐, 자랑은 아닙니다만, 이 한자, 그, 아니, 일 급은 아니고 이 급이 있거든요.
아, 일 급 있으시죠? 아, 그때 일 급 아니셨나요?
네. 삼, 삼 급 따고 이 급 이렇게 땄었죠. 땄었는데, 그, 물론 이제 한자를 여기서 저도 이제 접할 기회가 많이 없어지긴 했, 했지만, 이 명징하게 직조, 직조란 말이 이렇게 뭔가 팍 감이 오진 않거든요. 이게 뭐, 우리 뭐랄까, 무슨 천을, 천을 짜듯이 이렇게 배틀 짜듯이 하는 그 뜻인가요?
네, 맞습니다. 예.
이게 지금?
그쵸. 그런, 이게,
직조해낸 게?
기계나 배틀 따위로 피리구를 짠다는 의미죠. 예.
아, 예.
그쵸. 그러니까 이게 앞에 그래서 상승과 하강이 들어간 거거든요. 이제 저도 뭐 배틀을 짜본 적도 없고, 뭐 흔히 말하는 <laughs> 배틀 세대는 아니지만, 그 흔히 말하는 베틀로 천을 짤 때 여러 가지 실 가닥을 가로 세로로 계속 엮어서 만드는 거잖아요.
음, 음, 음. 그리고 교, 음, 그죠, 그죠.
이거를 직조라고 하니까.
교차하면서, 그죠?
예, 예, 예. 이제 그거를 아는 사람들은 상승과 하강이 직조 연결이 되는 거죠.
예.
이제 근데 이게 그래서 그 직조물, 그러니까 천이 나오면 그 무늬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음.
이제 그런 결과물들이 명징하, 명징하게 드러났다. 뭐 이런 얘기가 하겠죠.
이제 명확하게에다가 징은 뭘까? 아무튼 그런 뜻이겠죠. 명징하게도 이제 명확하게라는 그런 뜻이겠죠.
그쵸.
아무래도.
이제
예.
네.
좀 이런, 근데 이거는 이동진 영화 평론가의 이번, 이번 논란에 대해서는 좀 약간 어려운 얘기긴 하지만 실생활로 들어가 보면은 좀 더 진짜 좀 이 문해력이 어렵다, 이 문해력이 문제가 있다고 한 겨- 사례가 많거든요.
음,
어떤 사례가 있을까요? 예.
어, 저도 뭐 우연히 뭐 어떤 다큐멘터리에서 본 건데 이제 고등학교 수업 시간이었던 것 같은데 저희가 흔히 일단 가제라고 제목을 일단은 임의로 잡아놓는 경우가 있잖아요.
뭐 임시 제목, 가짜 제목.
예, 임시 제목 이런 건데 이제 그거에 대해서 반응이 가제라고 하니까 어, 랍스타 이야기인가?
예.
이렇게 나온다는 거예요.
<laughs>
음,
그러니까 앞에 집게가 두 개 있는 그 가제다.
음.
아,
예, 예. 그런 것도 있고 일례 또 한 번 웃지 못할 사례로 보면은 사흘 나흘이 논란이 있었죠.
아, 아, 맞아요. 기억납니다. 예.
아, 흘- 아, 그건 저도 들었어요.
예, 예. 뭐 사흘 나흘. 그러니까 잘 안, 이게 잘 안 쓰는 말도 아닌데 사흘이니까 사일로 생각나는 거죠. 삼 일이 아니라. 그리고 또 하나 보면 금일, 금일을 금요일로 생각하는 경우가 있다. 근데 저는 물론 한자어를 교육을 이제 입시 위주의 교육이기도 하고 한자를 잘 안 쓰는 상황이 점점 오니까 이해는 되지만 근데 거기에 대한 반응이 저는 약간 좀 눈에 띈 거예요.
음,
아, 왜 어려운 말 쓰냐?
음, 음,
삼 일로 하면 되지. 왜 사흘로 해서 헷갈리게, 만- 나를 헷갈리게 만드냐? 이런 약간 배려 화를 내는 저는 이런 분위기가 좀 아, 이게 좀 더 심각하지 않나.
음, 음, 음.
예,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어떻게 생각하세요? 저기, 코벨은?
어, 기, 기본적으로 문해력이 떨어진다는 어떤 문제에 대해서는 공감을 합니다. 어, 뭐, 물론 말씀하신 것처럼 뭐 교육의 문제도 있는 것 같고요. 뭐 우리 때만 해도 그 한자가 주요 과목은 아니었고, 뭐 입시에도 중요한 뭐 그런 당락을 가르는 건 절대 아니었지만, 가르치긴 했잖아요. 예. 그리고 뭐 천자문 그런 공부도 뭐 어렸을 때 했던 것 같고, 물론 우리 세대도 어, 한자를 읽으라고 하면 읽지 못하는 사람들 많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하지, 예.
그쵸.
하지만 최소한 한자어 어휘가 그렇게 부족하다고 느끼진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최소한 어- 어떤 우리가 어떤 한자어를 말하면은 그게 어떤 말인지는 보- 대부분 그래도 알아듣는 세대였는데, 음,
우- 우리는 지금 자, 자, 우리 어릴 때는 자기 이름 한자로 못 쓰면은 막 되게 선생님한테 혼나 그러지 않았나요?
놀리, 놀렸죠.
<laughs> 그죠?
그렇죠, 그렇죠. 예.
아, 네, 뭐, 이어서 얘기 들어보면요.
기본적으로 뭐 교육의 문제도 있는 것 같은데 그거보다는 어떤 미디어의 영향이나 어떤 흐름의 그런 변화의 과정이 좀 큰 것 같아요.
아,
뭐 예를 들어서 점점 더 종이 텍스트로서 존재하는 활자, 장문, 긴 문장을 읽을 일이 적어지는 현실이잖아요.
음,
뭐 요- 요즘 뭐 심지어 뭐
음, 그렇죠.
그렇죠.
인터넷 게시물에 뭐, 어, 뭐 올려도 여러분 삼 줄 요약 좀 뭐 이런 거 <laughs> 이런 식으로 올려놓고 그 짧은 그 인터넷 글조차도 읽지 않고 뭐 세 줄로 요약해 달라고 하는데 하물며 뭐 단편 소설이나 뭐 장편 소설은 뭐 당연히 읽지 않을 것이고 뭐 옛날에 그 좀 한창 인기가 있었던 대하 소설 같은 거는 꿈도 못 꾸겠죠.
음, 음.
그쵸.
뭐 예.
네. 근데 그게 이게 결국에는 그 뭐 우리가 일상적으로 접하는 우리가 매체들에서도 그렇고 결국에는 환경적으로 우리가 어 책도 그렇고 이 책보단 영상인 시대이다 보니까 환경적으로 그래서 한자를 접하는 게 예전에 비해서 많이 이게 줄어들었으니까 어떻게 보면 좀 뭐 잘 그럴 수밖에 없는 좀 어떤 불가피한 현상인 것 같기도 해요.
그-
근데 그런 것들을 만들어낸 그런 환경을 만들어낸 사람들은 또 어떻게 보면은 기성세대 아닌가요? 근데 기성세대들이 그런 환경을 만들었는데 아무래도 그 한자를 잘 이해하지 못하는 사람들은 좀 젊은 세대들이니까 젊은 세대들이 한자를 알지 못한다고 뭐라고 하는 것은 그것도 좀 웃- 웃긴 것 같아요.
음,
저는 개인적으로. 전체적인 우리 국가적인 분위기가 한자 뭐 중요시 하나요? 영어 중요시 하잖아요. 그래서 영어 유치원 보내고 뭐 영어 어릴 때부터 가르친다 그런 것만 하지만 한자를 뭐 우리 어렸을 때 뭐 아까 말했었듯이 자기 이름 한자 이름 꼭 어 뭐지 쓰게 하고 외우게 하고 그런 교육은 안 하지만 영어에 되게 집중되어 있잖아요. 근데 그런 환경 속에서 아무래도 자연스럽게 젊은 사람들이 그 한자에 대해서 이게 관심이나 이런 게 떨어질 수밖에 없을 것 같긴 해요. 그래서 그들에게 그렇게 큰 잘못이 있는가는 글쎄요. 그건 잘 모르겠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음, 저도 누구누구가 이래라고 한 세대를 비판하고 비난하는 건 쉽죠.
음, 개인적인 의견은 그래요. 네.
하지만 그거는 뭐 어, 문제를 해결하는 방법이 아닐 뿐더러 생산적이지도 않고 효율적이지도 않다고 생각합니다. 예.
음.
그러니까 그런 왜 그렇게 됐는지를 파악을 하고 분석을 해서 그 문제를 해결하려는 노력을 사회가 전체적으로 해야지 그렇게 뭐 요즘 젊은 애들은 어때? 그런다는 건 단순히 뭐 꼰대니 그런 걸 넘어서 어, 사회 전체적으로도 굉장히 효율적이지 못한 일이라고 생각을 저도 합니다. 예.
저도 그 꼰대 그 문화가 더불어서 어떤 중요한 요인 중에 하나라고 생각하는데 그건 제가 조금 나중에 조금 이야기가 더 나오면 한 번 더 한번 얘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laughs> 분명히 그게 큰 요소일 것 같아요.
근데 저는 예.
그죠?
근데 저는 그런 잘못이다.
예.
뭐 한자어를 뭐 젊은 친구들이 공부하지 않아서 뭐 문제다. 저는 그거는 저도 문, 그 뭐 잘못이다.
음,
뭐 그렇게 생각은 하지 않거든요. 근데 이러한 어려움, 흔히 말하는 어려운 말이나 자기가 모르는 표현이나 그런 것들을 맞닥뜨렸을 때 나타나는 태도가 저는 좀 특이하다는 거죠.
음, 음,
이전과는 다르다.
음, 음, 음. 그렇죠. 우리는 좀 부끄러워했었죠, 예전에는.
그렇죠. 그런 것도 있고 아니면은 그 그냥 검색을 해보면 되잖아요.
어, 그렇죠. 예.
명징이 무슨 말이야? 이러면서 찾아보면은 이런 말이 나오잖아요.
음.
그리고 아 이런 뜻이 있었구나 해서 그런 다음에 아니 그냥 좀 쉽게 쓰지 왜 이렇게 어렵게 쓰나 그냥 한자를 왜 쓰나.
아, 근데 저는 진짜 이제 끊어서 죄송한데 진짜 이동진 그 한 줄 평은 좀 좀 변태적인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할 때.
예, 이제 물론 이게 그쵸 좀 약간 극단적으로 아주 그냥 그냥 먹물스러움을 드러낸 그런 표현이긴 한데 예 근데 이제 저는 그런
내가 봤을 때 이거는 <laughs> 그러니까요. 그거 어. 아 그리고 평론가가 대중의 공감을 얻을 수 있는 단어들로 선택하는 것도 그 평론가의 능력 아닌가요? 자질이죠?
그쵸 뭐 근데 저는 그런 거에 대해서 지금 화를 내는 현상 그런 거 있잖아요.
음. 예.
아니 왜 어려운 말 쓰냐?
음. 아, 아, 어.
이해, 쉽게 말해서 왜 나 내가 이해를 어렵게 만드냐? 어, 뭐 잘났냐? 약간 좀 더 나가면은 이게 흔히 말하는 반지성주의까지 갈 수도 있겠지만, 근데 그런 걸 떠나서, 그러면 이전 이동진 영화평론가의 그 평론을 떠나서 그러면은 사흘과 나흘, 금일과 금요일 이런 거는 좀 그래도 어려움, 일상생활에서 소통이 불가능할 정도의 문제를 보이는데, 그러면은, 아, 이런 말이 있었구나 하고 내가 왜 몰랐네.
음.
약간, 약간 부끄러움을 느낀다든지 그런 거 알아야, 알아가는 그런 모습이 저는 그랬었는데, 저희 세대든. 근데 이제는 왜 어려운 말을 써서 내가 피해를 보게 만드냐, 뭐, 그렇게 나오거든요. 그래서 그래서 제가 초반에 얘기했던 것처럼, 나를 이해시켜줘. 이런 표현을, 이런 말을 했던 이유가 저는 그거 같아요. 그냥 아까 말씀 영상이 좀 영상에 더 특화된 세대라서 가만히 보면서 이제 눈과 귀로 들어오는 그런 매체나 매체에서 나오는 그런 정보들을 이해하는 태도를 그래서도 찾는 것이 아닌가. 왜 나는, 나는 가만히 있을 테니까 나를 이해시켜라. 왜 어려운 말을 쓰냐. 난 내가 검색해보지 않겠다. 그냥 이런 약간 태도가 좀 잘못됐다기보단 좀 이전과는 많이 달라진 게 아닌가? 이게 좀 나중에는 큰 문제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드는 거죠.
솔직히 그 부분이 솔직히 마음에 안 드는 거 아닌가요? 그 부분이
예, 제가 아주 지금
그 부분에 화가 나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뭐 이렇게 얘기를 하는 그런 거 아닌가?
순, 네, 아주 지금 톤을 낮춰서 얘기하는데, 예, 저는 그게 이해가 안 가요, 솔직히.
아, 그, 아,
그럼 문제게 생각하기에 그런 현상이 좀 깊어지는, 심화되는 원인은 어떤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생각하기에.
아, 글쎄요.
예.
아까 잠깐 말씀드렸던 것처럼 어떤 영상에 너무 치, 너, 그 특화돼 있으니까, 그 습관이 돼버렸으니까, 짧고 강렬하게 짧은 시간에 내가 타다닥 보고 이해할 수 있는 그런 거를, 그런 영상을 보면서, 어, 쟤 뭐 이렇게 검색을 해보진 않잖아요. 뭐. 근데 이거는 내 수고로움이 필요해지는 상황이 짜증이 나는 거죠. 영상과 달리 글은.
음,
이제 저는 그런 생각이 들고, 약간의 또 좀 세대적인 차이랄까요? 약간 좀 뭐 어떤 개인주의적인 성향이 강하고 그런 것도 어느 정도 영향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아, 이거, 이거는 약간 다른, 비슷하지만 다른 얘기일 수도 있는데, 이제 저희 이제 이모님께서 대학 교수님이세요.
아, 아, 음,
예, 이제 교수님께서 이제 수업을 하시고 마지막에 자, 이제 뭐 첫날이었나 봐요. 개강을 하고 뭐 이러이러한 어려운 내용이지만 잘 공부를 하고 열심히 하면 뭐 충분히 이해가 가능하다. 열심히 해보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더니 한 학생이 손을 든 거죠. 그래서 아, 그건 아닌 것 같다.
음,
교수님이 저희를 이해시켜 주셔야지.
음,
음,
예, 저희를 이해시켜 주셔야지 왜 우리가 뭐 이렇게 이- 이해를 해야 합니까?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교수님, 제 이모님이
어,
음, 음.
벙쪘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성인이고 이게 쉽게 말해서 밥을 잘 떠서 내 나한테 먹여줘까지 요구를 하는 거예요.
당돌하네. 어, 음, 음,
대학생이. 대학생이면은 밥을 차려놓을 테니 너희들이 알아서 먹어라 이건데 뭘 먹든. 근데 이제 교수님, 우리 이모님 말씀으로는 이게 들어온 거죠. 이게 내 입, 내 입안에까지 밥을 넣어줘.
그쵸, 그, 음,
그렇게까지 요구. 근데 그게 이게 당연하다 생각하는 거예요. 왜냐면 나는 등록금을 냈고 나는 <laughs> 수업을 받, 받고 이해를 해야 한다.
음,
내가 돈을 냈으니까.
음, 음.
약간 좀 소비자 마인드가 강해진 게 아닌가. 약간 그런 것도 없지 않아 있는 것 같아요.
어, 그거는 그게 인식이 잘못, 대학이라는 것 자체가 본인이 선택해서 들어왔고, 그 대학이라는 자체가 어쨌든 배움의 어떤 장소잖아요. 그러니까 본인이 선택한 거고, 본인이 배우려고 들어간 거지, 그 누구도 강요한 건 아니잖아요, 사실. 근데 뭐 나는 점수 맞춰서 왔고 부모님이 보내서 해서 그런 건 별개의 문제고, 원래 목적 자체가 대학이라는 건 배움의 장소인데 그걸 본인이 선택해서 어떻게든 어떤 이유에서 들어온 순간 마음가짐 자체는 그렇게 먹은 건 자체가 막 학생으로서 잘못됐다고 생각은 드네요, 확실히.
소비자 마인드라고 얘기해서 거의 좀 덧붙이자면 말씀하신 대로 그 나는 소비자이고 당신은 어, 소비자에게 서비스를 제공해야 되는 사람이다라는 의식이 있는 것 같아요.
음.
근데 기본적으로 그렇게 생각할 수 있다고도 생각을 합니다. 근데 이런 생각을 좀 했으면 좋겠어요. 내가 소비자라서 그렇게 권리를 어, 내세움으로써 요구할 수 있는 거는 그렇다고 칩시다.
하지만 내가 또 다른 데 가서 뭐 아르바이트를 하건 뭐 일을 하면 나는 나도 그 소비자를 위해서 서비스를 제공해야 되는 사람이 될 수 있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내가 이 사람한테 재화를 지불했다고 해서 나는 너에게 모든 것을 요구해라는 태도 자체는 그거 조금만 그 상황이나 그런 게 바뀌어도 내가 소비자에게 그 서비스를 제공해야 될 그 의무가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는데 그런 쪽에서 좀 바꿔 생각하는 역지사지는 좀 부족한 것 같아요.
음.
아마 그런 것도 좀 말씀하신 그런 현상을 좀 부채질하는 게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을 좀 합니다.
음. 어, 저는 개인적으로 학교 자체가 서비스를 제공하는 곳이 절대 아니라고 생각하거든요.
네. 그렇죠.
학교 자체가 가르치는 것이고 그 가르침을 받고 싶어서 오는 것이 학생인 거지.
그렇죠. 어.
그러니까 예.
그런 소비자 마인드가 당연히 모든 영역에 있는 건데 거- 학교에서는 그거는 좀 당연한 당연한 거니까 오히려 논외로 하고 좀 집중해야 할 부분은 그냥 수업을 듣고 학문을 쌓는 건데 이제는 모든 걸 다 그걸 우선순위로 생각을 하니까 소비자 마인드로.
음. 그럼 제가 조금 궁금한 게 궁- 가장 좀 궁금한 것 중 하나가 이제 문재님에게 좀 물어보면 그럼 가장 좀 불만족 내지는 좀 화가 나는 그 포인트는 그럼 어떤 겁니까?
저는 아까도 계속 말씀드렸지만 아니 모르면 찾아봐라.
음, 음, 음.
화를 내지 말고.
<laughs> 그래. 아, 그렇게 그렇게 한 줄 평처럼 좋은 말이 있었으면서 왜 이렇게 왜 이렇게
아니 너무 쉽게 말해서 너무 꼰대처럼 보일까 봐 제가 좀 자제를 했는데
<laughs> 그게 똑같은 거예요. 아까 그 한 줄 평 얘기가 나왔지만 그렇게 좋은 말이 그, 그 마음속에
네.
<laughs> 아유 솔직히 좀 참았습니다.
있었으면서 왜 그거를 돌리고 돌리고.
아니 이게 이게 논란이 된 것도 웃긴 게 아니 어려운 말을 쓰면은 어려운 말을 쓰지 마라고 할 게 아니라 먼저 아니 뭐 어려운 말을 쓰지 마라 할 수 있어요.
어, 어, 음,
대중을 상대로 영화 평론을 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뭐 내가 이렇게 어려운 단어를 많이 안다 뭐 이렇게 보여줄 건 아니지만 만약에 그런 거를 인상을 받았으면 좀 찾아보는 거죠.
어, 음, 어,
명징과 직조가 뭐 어떻고 이렇게 해서 야 이거를 이렇게 어렵게 쓰냐 그런 어려운 말을 쓰는 거에서 비판을 하지 내가 이해를 하- 나를 이해시키지 못한 거에 대해서 뭐 적반하장식으로 화를 낸다.
음, 음, 음,
그러니까 저는 그런 분위기가 솔직히 마음에 안 듭니다.
네, 네. 아, 그 자세와 태도가 조금 받아들이기 어렵다는 거죠, 그죠?
<laughs> 네. 네. 그러니까 그냥 나를, 나한테 잘 만들어진 걸 떠먹여줘.
예, 저, 음.
이러고 가- 입만 벌리고 있는 것도 아니고.
아, 아, 아.
네.
아니, 그, 저도 그거 동의해요. 그러니까 어려운 말 쓰지 마라고 말할 수 분명히 있어요. 근데 저는 이제 그 앞에 가로가 좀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받아, 어려운 말 쓰지 마. 왜? 가로, 그 앞에 가로는 나 무식하니까, 나 못 알아들으니까 어려운 말 쓰지 마. 근데 그 사람들이 그, 그 가로를 숨기는 거죠, 사실.
네.
나는 그 알, 알리고 싶지 않은 거잖아요. 그죠? 나는 그걸 못 알아듣고 솔직히 좀 그런 부분에 무식하니까 어려운 말 쓰지 마.
그렇죠.
그 논조와 좀 태도인데 그 가를 숨기고 싶은 거죠, 사실. 근데 예, 사람의 심리상.
그래서 제가, 네. 그래서 제가 아까 반지성주의 얘기를 살짝 했던 게 그런 거거든요.
음,
약간 좀, 아, 아무튼 이 반지성주의 얘기는 좀 길어지니까 아무튼 좀 그런 먹물들에 대한 혐오 이런 건데 먹물주의에 대한 혐오 그것도 이해돼요.
<laughs>
뭐 근데 모르면 몰래 핸드폰으로 찾아보고 그냥 이해를 하면 되지.
어, 음.
자기가 잘 몰랐던 단어, 자기가 그 단어를 몰랐던 걸 들킨 것 마냥 왜 화를 내냐 이 말이죠, 제 말은.
그러니까 그 가로 때문에 그렇다니까요.
예, 예.
<laughs> 제가 그럼 여기서 조금 질문 하나 더 있는 게, 이제 그러면 그런 원인은 좀 무엇이 어떤 거에서 나오는 건지 좀 그 코벨님이 좀 얘기를 좀 없었으니까 코벨님이 좀 생각하는 원인이 좀 있나요? 이런, 음, 음,
아까 뭐 영, 어, 지금 얘기하다 끊겼는데 영상 매체 얘기를 했잖아요. 근데 뭐 영상 매체가 종이 텍스트를 압도하기 시작한 거야 뭐 새삼스러운 일도 아니고 그 굉장히 오래된 일입니다.
그렇죠.
근데 그 영상 매체의 흐름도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심지어 사람들이 요즘 그 정규 방송으로 하는 거 잘 찾아봅니까? 오히려 오티티로 보거나 아니면 뭐 유튜브에 그렇게 짤로 그렇게 올라온 그런 짧은 쇼츠 같은 짧은 영상 위주로 영상을 소비하는 게 사실이잖아요.
그쵸.
어. 그 기본적으로 그렇게 가다 보니까 사람들이 뭐 긴 걸 못 견디하고 독서라는 그런 활자를 읽는 활동 자체가 그냥 눈으로 읽는 게 아니라 굉장히 능동적이고 비판적인 활동입니다.
음.
글을 따라 쭉 읽으면서 단어의 의미나 그런 걸 유추하면서 읽어야 되는 것도 있고, 그 문맥의 그런 행간과 행간 사이, 단어와 단어 사이의 그런 의미를 비판적으로 독해하면서 읽는 게 독서 활동인데, 그래서 영상 매체조차도 짧게 짧게 한 이, 몇십 초 혹은 뭐 몇 분 분량의 그런 거를 보다 보니까 사람들이 비판적으로 사고하고 돌아보는 능력 자체가 굉장히 어, 없어진 것 같아요. 기회 자체가 줄어든 거죠. 그러니까 어휘력을 쌓을 일도 없어지는, 어, 줄어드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 그러니까 조금 매체적인 원인이 기인하는 부분이 크다.
네, 맞습니다.
그러니까 비판하는 건 쉬워요. 뭐 이렇게 뭐, 뭐 자기들 게을러 빠져가지고 공부도 안 하고 뭐 자기의 무식을 부끄러워하지도 않고 그렇게 얘기하는 건 쉬운 문제죠. 하지만 너 뭐 너희들은 왜 몰라? 왜 공부를 안 해? 왜 그렇게 무식한데 당당해? 라고 비판하는 거는 생산적이지도 않고 그렇게 옳지도 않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그보다는 그런 영상 매체의 그런 원인으로서 그런 세태가 빚어지는 것에 대한 분석이 먼저 우선돼야 될 것 같고, 어,
그러면 결국엔 그 화, 원인에 대한 그 화살이 결국에는 제가 조금 좀 서두에 언급했듯이 결국에는 그렇게 화가 나 있는 조금 뭐 기성세대들에게 다시 돌아가는 부분이 있지 않나요?
음, 뭐 그걸 기성세대라고 뭐 한정해서 그렇게 나누고 싶진 않습니다.
그렇죠. 아, 그것도 예, 제가 잘못된 뭐 이분법이라고 할 수 있겠죠.
어, 어, 어.
그건 사실.
어, 근데 근데 결국은 앞서간 사람들의 책임이 있는 건 맞죠.
예.
그, 그런 그런 세태를 만든 거는 분명 사실이니까. 그리고 젊은 세대가 그렇게 그런 뭐 감각적이고 빨리빨리 지나가는 거에 익숙해졌기 때문에 그 사람들을 잡기 위해서 영상 제작자들이나 미디어 제작자들도 그런 식의 그거를 생산하고 따라가는 것조차 결국 그 사람들의 책임이죠. 어. 근데 단순히 막 어, 그걸 그렇게 세대론으로 환원하고 싶진 않고요. 아까 문책도 잠깐 얘기했지만 그 반지성주의 문제에 대해서 좀 덧붙이고 싶은 게 있는 게, 옛날에는 그 정보란 어떤 소수의 전문가들이 독점했고 그것이 그들의 어떤 권력 헤게모니를 형성한 게 사실이잖아요. 그러나 현재는
음.
어, 헤- 헤게모니에서 좀 또 무너져 내리기 시작하는데요.
아, 또, 아, 저 또 어려운 말 썼네요.
아, 어려운 말 쓰지 마요. 나 무식, 무식하니까 나는 무식해요.
어,
헤게모니 말 모르세요? 헤게모니?
찾아보라고.
헤게, 헤게모니, 어?
<laughs> 검색을 해보세요.
나를 이해시켜달라고 헤게모니, <laughs> 헤게모니.
<laughs> 찾아보라고. 예, 예, 예.
변증법적으로 나를 이해시켜달라고.
어, 변증법 무슨 말인지 모르겠는데요.
안토니오 그람시 아세요? 안토니오 그람시 헤게모니?
<laughs> 헤, 헤게모니 설명해줘요, 빨리.
예, 예.
네이버에 물어보세요. 네이버에.
아, 이거, 이거 네이버까지 봐야 돼. 네, 네이버까지 봐야 되면서 이걸 해야 됩니까? 아, 아 일단 그, 아니, 그 조금, 코발님 조금 두가식으로 말해주시면 안 돼요? 하고 싶은 얘기가 많으셨나, 많으신 게 막 느껴지긴 하네요.
음, 두괄식으로, 어,
음, 어, 그, 그, 이렇게 조금, 조금 막 열심히 듣다가 헤게모니에서 결국 좀 무너졌어요, 제가.
그래요. 그러니까 결, 결국은, 어, 어, 그래요.
예.
아, 저- 저도 지금 말이 끊겨가지고 <laughs> 흐름이 끊겨서 감을 좀 못 잡겠는데, 아까도 말했듯이 그런 소수의 전문가들에 의해서 정보가 독점됐다면 요즘은 그 경계가 희미해지고 있잖아요. 뭐, 너도, 뭐 유튜브처럼 너도 나도 그렇게 일 인 미디어를 하고 정, 정보의 경로도 뭐 뉴스, 뭐 예전만은, 예전에는 뉴스나 신문만으로 접했다면 요즘 뭐 인터넷 구글링이니 뭐 책, 뭐 그 시작해서 엄청 다양한 경로로 굉장히 가짜 뉴스가 어떤 건지도 그렇게 판단해야 될 정도로 정보의 경로가 다양하잖아요.
그렇죠. 그건 맞죠. 예. 그렇죠.
그쵸.
음, 이거 자체는 바람직한 방향으로 가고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렇죠. 그렇죠.
그 정보의 독점으로 어떤 위계 하나 수직화가 이루어졌다면 지금은 수평화, 평등화, 평행적인 관계로 나아가는 과정이기 때문이죠.
음.
그러니까 지식의 대중화 측면에서는 그래서 저도 올바른 방향으로 가고 있다고 생각을 하는데, 다만 이 과정에서 전문가의 의견 자체를 무시하는 경향이 너무 심해지고 있는 건 좀 조금 좀 걱정스러워요.
그건 좋은, 지- 좋은 지적이라고 생각해요. 네.
뭐 예를 들어서 뭐 각자의 우리도 전공이 있지만 그 전문가나 전공자는 말 그대로 오랜 시간을 들여서 그 분야의 전문적인 지식을 쌓고 심지어 옳고 그름을 판단할 수 있는 능력이 있는 사람이잖아요.
음.
그들이 정, 정보와 권력을 독점하는 것과 그 사람들이 대중들에게 자신들이 어떤 알고 있는 거를 정보를 전달하고 그 어, 지식 정보를 전달하는 건 전혀 다른 문제인데, 요즘은 그런 그 전문성의 표출조차 사람들이 반감을 가지고 있는 그 반지성주의가 저는 굉장히 큰 문제라고 생각을 하고요.
음.
아까 문제는 뭐 반지성주의 잠깐 언급하고 말이 길어질 것 같아서 어, 넘어간다고 했지만 저는 그것도 그냥 가벼이 넘길 일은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개인적으로.